영덕 지역에서 지난해부터 양배추를 대규모로 재배하면서 대만 수출 물량도 1년 만에 58% 증가했습니다. 국내 양배추 유통 단가에 비해 수출 단가도 10에서 20% 높아서 농가 소득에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덕군 달산면 양배추 재배 농가의 봄 수확 작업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양배추 하나의 무게는 3kg에서 5kg으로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지난해 영덕에서 처음으로 양배추 대규모 재배에 성공해 대만에 수출을 시작했는데 1년 사이 수출량이 58%나 증가했습니다.
안정적으로 판로가 되니까 또 안심하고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예상외로 또 잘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농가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대만 수출을 통해 안정적인 유통망을 확보하고 국내 양배추 유통가에 비해 10에서 20% 높은 수익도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기후변화로 병해충 피해가 심해진 봄배추 농가들이 양배추를 대체 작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영덕군은 다양한 수출 판로 확보와 함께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양배추 수출 재배 단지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풍부한 일조량과 해풍을 맞은 배추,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속이 꽉 차 있고 그다음에 맛이 좋기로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좋은 특징을 가지고 영덕군에서는 재배량을 계속 늘려나갈 거고 그다음에 대만에 많이 수출할 수 있도록.
양배추 재배 면적이 늘면서 영덕의 새로운 수출 작물로 농가 소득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혁일입니다.